어르신들, 혹시 예전에 만 원짜리 한 장이면 넉넉하게 온 가족이 외식을 즐기고도 남았는데 지금은 고작 커피 몇 잔이나 겨우 살 수 있는 현실에 깜짝 놀라신 적은 없으신가요? 젊은 시절에는 이 돈으로 꽤 괜찮은 물건을 살 수 있었는데 시간이 흐른 지금은 그 가치가 터무니없이 줄어든 것 같아 마음 한편이 허전하실 때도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평생을 아끼고 모아두신 그 소중한 현금이 과연 지금 이 순간에도 안전하게 그 가치를 지키고 있을까요? 마치 모래성처럼 우리가 쌓아올린 소중한 자산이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서서히 허물어지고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경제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어르신들의 평생 노력이 담긴 소중한 자산을 굳건히 지켜내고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생존 가이드가 되어드릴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돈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꿈꾸던 편안한 미래가 예기치 않게 위협받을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우리 지갑 속 현금의 가치를 야금야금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도둑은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인플레이션이란 물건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꾸준히 오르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단순히 물가가 비싸졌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 즉 현금의 구매력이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마치 시간이 흐르면서 지폐의 색이 바래고 크기가 줄어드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혹은 손때 묻은 지폐가 마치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스르륵 빠져나가는 그런 아찔한 기분과도 비슷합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작년에는 일만 원이면 넉넉하게 살 수 있었던 식재료가 올해는 일만 이천 원이 되어버리는 경험 많이들 해보셨을 겁니다. 똑같은 물건인데 가격표의 숫자가 달라지는 것을 보며 고개를 갸웃거리거나 잠시 망설이게 되는 순간들이 바로 인플레이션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피부로 느끼는 순간들이죠. 이처럼 현금의 구매력이 보이지 않게 줄어드는 현상은 단순히 물가가 올랐다고 치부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을 바쳐 모은 소중한 자산의 실질적인 가치를 갉아먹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현금 가치 하락은 최근에 생긴 일일까요? 아닙니다. 역사는 현금의 가치가 얼마나 자주 그리고 격렬하게 흔들려왔는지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인류 경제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 온 패턴이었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과거 흑백 사진 속 시장 풍경과 당시 물가 기록을 살펴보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렴했던 가격에 놀라실 겁니다. 하지만 그 당시의 물가와 지금의 물가를 단순히 비교하는 것을 넘어 그 시대의 현금이 가진 구매력과 현재의 현금이 가진 구매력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에게는 잊을 수 없는 아픈 기억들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전 세계를 강타했던 오일 쇼크 당시를 기억하십니까? 석유 가격이 폭등하면서 온 나라의 물가가 요동쳤고 현금의 가치는 걷잡을 수 없이 떨어졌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당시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금부치를 내놓으며 나라를 지키려 했던 그 절박한 순간들, 그때 현금이 가진 힘이 얼마나 허약했는지 우리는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기업들은 줄도산하고 실직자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왔으며 어렵게 모아둔 현금은 순식간에 그 가치를 잃어버렸던 참담한 기억이 우리에게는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건들은 인플레이션이 단순히 이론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직결된 실질적인 경험이자 언제든 다시 반복될 수 있는 패턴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현금의 가치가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 그리고 이에 대한 경각심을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역사적 교훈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현금은 또 다른 방식으로 그 가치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디지털 시대의 역설 속에서 말이죠. 과거에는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꽤 괜찮은 이자가 붙어 자산이 불어나는 재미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저금리 시대가 길어지면서 은행 예금만으로는 좀처럼 자산을 불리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모아둔 현금이 은행 금고에 잠자고 있어도 마치 시계 초침처럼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이 그 가치를 조금씩 갉아먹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기에 디지털 화폐의 확산이라는 새로운 바람까지 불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스마트폰 하나로 간편하게 결제하고 심지어 가상 자산에 투자하며 새로운 부를 창출하기도 하죠. 눈에 보이지 않는 숫자가 실제 돈의 역할을 대신하고 그 흐름은 갈수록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현금을 고집하는 것은 마치 과거의 유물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몇 년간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실물 자산의 가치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이른바 자산 인플레이션 현상인데요. 같은 시기에 현금을 그대로 쥐고 계셨던 분들은 아마 큰 괴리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내가 가진 현금은 그대로인데 집값은 몇 배로 뛰고 주식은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상대적으로 현금의 가치가 얼마나 초라해졌는지 실감하셨을 겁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그대로지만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확연히 줄어든 셈이죠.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는 현금을 가장 안전하고 익숙한 자산으로 여기는 경향이 강합니다. 손에 쥐어지는 돈만이 진짜 돈이라는 생각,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다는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에 현금 보유를 선호하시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재의 경제 흐름 속에서 현금은 더 이상 안전 자산이라는 옛 명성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 심리적 안정감이 현실적인 가치 하락의 간극을 더욱 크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애써 모은 돈이 시대의 변화 속에서 홀로 고립되어 가치를 잃어가는 역설적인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화의 물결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현금의 가치가 흔들리는 현실을 마주했을 때 마냥 불안해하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금 자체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돈의 본질과 흐름을 이해하고 스스로 지켜낼 지혜를 갖는 것이죠. 첫째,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현금만을 고집하는 대신 다양한 자산에 나누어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부동산, 주식, 채권, 금, 혹은 인플레이션의 헤지, 헤지, 할 수 있는 상품들을 이해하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죠. 물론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소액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디지털 금융학습의 중요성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은행 업무를 보고 온라인으로 주식 계좌를 개설하며 심지어 모바일 앱으로 투자 상품을 관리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환경에 익숙해지는 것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변화하는 금융시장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더 많은 정보와 기회를 얻는 필수적인 과정이 됩니다. 처음엔 어렵고 낯설게 느껴질지라도 배우려는 의지를 가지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분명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겁니다. 현금은 더 이상 절대적인 가치를 지닌 왕이 아니라 다양한 자산을 움직이는 도구로서 그 역할을 재정의해야 합니다. 당장 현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한 적정 수준의 비상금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자산들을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보호하고 가치를 증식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누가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적극적으로 배우고 행동할 때 비로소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평생을 바쳐 지켜온 이 돈은 단순히 종이 뭉치나 통장 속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땀과 노력, 그리고 소중한 미래가 담겨있는 결정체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돈의 형태와 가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막연히 현금 그 자체만을 맹목적으로 믿기보다는 돈의 본질적인 흐름과 시대적 변화를 깊이 이해하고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지혜로운 안목이 필요한 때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금씩 침식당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엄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새로운 지식을 기꺼이 습득하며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신의 자산을 주체적으로 관리하려는 의지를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현금의 가치 변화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깊이 들여다본 이유는 단순히 몇 가지 경제 지식을 전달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노후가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유지되기를 바라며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미래를 위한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통찰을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변화는 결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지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내리는 현명한 선택 하나하나가 바로 여러분의 밝고 풍요로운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이야기 나눈 현금의 가치 변화에 따른 구체적인 자산 배분 전략이나 인플레이션 헤지 상품들을 더욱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